한국은행이 나서서 부채의 질이 계속 악화되고 있다고, 대출과 대출 연체율이 점점 더 높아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한국은행이 앞장서서 한국의 경제가 매우 우려스럽다, 한국의 경제 위기가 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런 얘기를 계속해서 언론에 내놓는 이유는, 아, 난 할 만큼 했다. 나는 계속 경고했고 대한민국 정부에 계속 announce 해줬는데 정부가 내 말 안 들었어. 나는 책임이 없어. 내 책임은 할 만큼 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려고 빠져나갈 구멍을 벌써 만드는 것 같습니다. IMF 때, 리만 때 한국은행이 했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책임을 져야 될 경제주체의 한 부분이면서 저렇게 입으로만 떠들어대고 실질적인 대응, 대책, 조치를 어물쩡 한 것처럼 얘기하고 그냥 넘어가는 그냥 전형적인 그 관료들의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기준금리 지금도 3.5입니다. 미국이 5.25고요. 미국이 7월하고 9월달에 기준금리 올린다는 이야기가 파다합니다. 정상적인 상태로 가려면 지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얼마여야 됩니까? 못해도 4.5에서 5%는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한국 경제가 버티는 거죠. 지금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저렇게 벌어져 있으면 한국의 외화 유출은 그냥 당연한 얘기죠. 뭐 어떤 이유를 갖다 대더라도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근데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그토록 못 올리는 이유는 지금 정도의 금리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빚을 못 갚아서 아우성이기 때문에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는 상황도 한편 또 이해가 되기도 하죠. 근데 전체적인 상황에 봤을 때는 기준금리를 좀 급격하게라도 올려서 망할 사람과 되살릴 사람을 구분해야 되는데 그로 인한 충격파가 너무 크기 때문에, 또한 윤석열 정부가 총선을 2024년 4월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하는 걸 절대로 원하지 않죠. 이창용 총재가 기준금리를 올리려고 해도 윤석열 정부가 틀어막고 있는 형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경제가 점점 더 악화되고 연체율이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부동산 시장에 신규로 이제 대출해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답니다. 정신이 나간 거죠. 부동산이 다시 회복이 된다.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이렇게 떠들어대는 업자들도 많습니다. 근데 다른 한편에서는요, 건설업체 180곳이, 1800곳이 뭐 폐업했다는 얘기도 나돌고요. 뭐 원자재가, 자재 가격이 올려서 공사비가 뭐 급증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입주 물량이 엄청나다. 뭐 사방에서 들리는 얘기는 매우 심상치 않은데, 또 한쪽에서 대출이 늘어난다. 가계대출이 늘어난다. 정신 나은 같은 거죠. 지금 뭐 분양받았다. 청약 당첨됐다. 그러면서 집을 산 이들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끝까지 금융권들한테 다 뜯겨 먹는 거죠. 금융권들이 뭐 자선사업가입니까? 금융권들은 정부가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 받는 걸로 운영하는 사기업입니다. 사기업. 근데 자꾸 착각하는 거죠. 내가 필요할 때 돈을 언제든지 빌려주는 아주 좋은 곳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많이 몰락하고 많이 무너지고 많이 망가지는 거죠. IMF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몰락했습니다. 리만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졌는데 뭐 별일이 아니었던 것처럼 사람들 다 잊어버렸습니다. 1997년, 98년 시중금리가 한때 30% 돌파하고 원달러 환율이 2,000원 가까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집을 팔려고 사람들이 다 내놔도 사람들이 집 살려고 쳐다도 보지 않았고 흑자가 나는 기업도 자금 유동성 때문에 무너지고 몰락하고 난리가 났었죠. 이러한 일들이 앞으로 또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급격히 몰락하고 빨리 또 일어섰지만 지금은요, 천천히 망가지고 천천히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더 충격적이고 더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떤 일들이 앞으로 또 벌어질까? 이제 걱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죠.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합니다. 빚만 없어도 인생의 절반은 성공한 거다라고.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려주는 얘기입니다. 빚 없이 살면 삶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단칸방에 살고 있고 월세를 살고 있고 옥탑방에 살고 있고 저 외곽에 살고 있고, 그런 거 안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빚지지 않고 내가 번 돈으로 쓰고 좀 남기며 산다. 이러면 그만큼 감사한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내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우리네 삶이 점점 부채 때문에, 빚 때문에, 대출 때문에 안 좋아진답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의 10명 중에 4명은 빚이 없습니다. 2명은 플러스 마이너스 빵이고 4명은 빚쟁이죠. 10명 중에 4명이 빚쟁인데 그들이 대한민국의 지금 이제 다중채무자가 600만 명, 700만 명이라고 하네요. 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 중에 최소 100만 명, 120만 명은 몰락한다라는데 무서운 얘기죠.
금융노예가 600만 명, 700만 명이다라고 얘기하면 500만 명만 쳐도 10명 중에 1명이에요. 가족이 3인 가구, 4인 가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10명 중에 서너 명은 빚을 진 본인 혹은 빚을 진 가족 때문에 많이 어려워한다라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점점 더 자영업자들도 설 자리가 줄어들고 자영업자들 영업하는 시간도 점점 단축시키고 음식 가격이 올라가고 소주 맥주가 올라가고 담배값도 올라가고 뭐 사방이 다 빡빡해지고 다 어려워지는 것밖에 안 나오죠. 왜겠습니까? 돈이 없으니까. 돈은 왜 없습니까? 빚을 너무 많이 져가지고 쓸 돈이 없는 거죠. 이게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들입니다. 산다라는 게 참 더 빡빡하고 더 힘들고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움직여야 되겠습니까? 그러한 고민들을 계속하며 지내게 될 것입니다. 확실한 건 삶이 더 어렵다라는 거, 더 빡빡하다라는 것, 절대로 절대로 그냥 일이 흘러가지 않을 거다라는 것 명심해야 됩니다. 아무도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빚지면 정부가 갚아준다? 그런 거 없습니다. 새마을금고, 단위농협, 수협 이런 이제 금융기관들의 부실이 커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가지겠죠. 또 나중에 정부 세금으로 메꿔서 또 뭐 정상화시켜야 된다고 떠들어 댈지도 모릅니다. 이래저래 국민들의 주머니만 털리는 것 같습니다. 부채의 질이 계속 악화된다. 결국 한국 경제의 충격이 점점 더 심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가계대출 늘어나고 있고 가계대출 규모도 문제지만 부채 질이 점점 더 안 좋아진다. 결국 이 때문에 한국 경제가 더 안 좋아질 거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